원래 보이는 거야.
어느 시골
더러 저는 과연 어디에 쓸모가 있을까요?
알고
거야. 꽃을 피우기 위해서 나를 도와줄 수 있겠니?
가죽똥은 민들레 씨앗을 꼭 안아주었어요.
아니에요. 바로 사자 친구입니다. 무시무시한 사자 친구인데, 자, 옆에 있는 친구는 누구일까? 뭐라고요? 피카츄 아니야. 자, 이 친구는 우리 있다고 합니다. 굉장히 빠른 거예요. 엄청 빨라요. 자, 여러분들 이거 뭐처럼 보여요? 코끼리는 밥을 입으로 먹습니다. 코로 안 먹어요. 자, 다음으로 만나는 친구는 이 친구 누구일까? 자, 나무늘보가 잠을 그렇게 많이 잔대요. 잠을 하루 이십사 시간 중에 몇 시간이나 자? 갈매기 땡! 독수리 땡! 아름답죠? 어느덧 마지막으로 만날 친구인데 이 친구는 아주 유명한 친구예요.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이 보면 바로
고용히 잠들까 형제들을 사랑하는 나의 사랑을 어떻게 해야.